약속. 우리 지하에서 만납시다. 장만호.
윤동지, 우리 지하에서 만납시다. 가슴 속에 피눈물이 고인다.
택시를 타고 가다 멈춰선 매헌 윤봉길. 망부석처럼 손을 들고 서 있는 백범 김구. 삼라만상이 침묵에 잠긴다.
선생님, 저와 시계를 바꾸시죠. 저는 이제 좋은 시계가 필요치 않습니다. 선생님의 낡은 시계를 볼 때마다 민족의 아픔이 떠올랐습니다. 이 치욕의 시간들은 선생님의 낡은 시계에 다 담겠습니다.
그리고 매헌 윤봉길은 상해 홍구공원으로 떠났다. 꽝! 지축을 흔드는 폭음. 중국 총통 장제스는 중국 100만 대군도 못한 일을 조선의 한 청년이 해냈다고 부러워했다.
장렬한 24년 6개월의 짧은 생애, 일본군은 의인의 유체를 형법의 절차를 무시하고 암장해 일본인들이 발에 짓밟히게 했다. 죽는 순간까지 당당했던 그 의기는 광복의 횃불이 되어 무지갯빛으로 타올랐고, 조국은 광복의 새 아침을 맞았다.
매헌 윤봉길 의사의 유해는 1946년 6월 조국 대한민국의 봉환 효창공원에 편안히 누웠다.
1949년 6월 동포의 총탄에 쓰러진 백범, 매헌과의 약속을 지킨 것인가? 두 분은 효창공원에 누워 무슨 이야기를 나눌까?
분단된 조국, 분열하는 대한민국의 앞날을 걱정하며 노심초사 밤잠을 설치리라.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목숨으로 약속을 지킨 매헌 윤봉길 의사. 비록 몸은 떠났지만 그 정신은 우리들 혈관을 타고 흘러 흘러 영원히 지지 않는 꽃으로 피었다. 통일 대한민국 금수강산을 수놓으리라.